저희 국것이 알고 싶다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자신이 자주 다니는 다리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제보인데요. 우리는 제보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여기 제가 자주 다니는 다리인데 못 보던 균열이 생기는 것 같아요. 다니기도 무섭고 튼튼해야 할 다리가 균열이 생긴 걸 목격하니 그 다리를 이용할 수가 없었어요. 무너지기 전 전조 증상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막상 발견하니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균열이 생긴 다리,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안전점검을 받아봐야 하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국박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균열은 콘크리트에서 부득이하게 발생되는 현상인데요. 균열은 여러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으며 모든 균열이 안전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구조물의 안전에 영향을 끼치는 문제로 발전하는 경우가 있으니 사전 예방이나 정기적인 안전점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시설물을 정기적으로 점검해주는 기관이 따로 있는 걸까요? 우리는 그 점 기관을 찾아가 자문을 구해봤습니다.
저희 국토안전관리원은 규모가 큰 일종 시설물 중 서울의 성수대교, 인천의 인천대교, 부산의 광안대교와 같이 중요도가 높은 시설물을 전담하여 정밀안전진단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은 교량뿐만 아니라 터널, 댐 등 시설물의 정밀안전진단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구조물 진단 시에는 외관조사와 비파괴조사를 통해 균열, 누수, 철근 노출 등의 상태를 확인하고 원인을 찾아 보수 보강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희 관리원은 전담으로 관리하는 시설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으며 저희 관리원은 창립된 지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시설물 안전사고 제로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 실시 세부 지침을 꾸준히 개정하고 있고 최신 진단기술을 보급함으로써 시설물 안전관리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행주대교와 성수대교 및 창선대교의 교량 붕괴 사고를 보기도 하였는데요. 교량의 붕괴 사고는 인명피해와 경제적 피해를 발생시키는 무서운 사고인 만큼 더욱 안전한 점검이 요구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은 국토안전관리원과 교량사업에 대해 알고 계셨습니까?